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강자입니다. 우선은 현재 마구마구 2022 나와가지고 저도 가볍게 해보려고 하는데요. 우선 사전 예약 보상을 먼저 좀 받고 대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광고를 좀 보도록 할게요. 이것도 야구 게임인데 나인 클래시 베이스볼. 자, 일단은 광고가 다 끝이 나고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엘리트 선수팩, 레어 선수팩, 사전 등록 기념팩, 마켓 등록 보상팩 일단 받고요. 확인. 이거는 그 다음 변경할 수 있는 거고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론칭 전체 선수팩 갑니다. 5개 한 번에. 과연 어떤 선수가 될지 잘 뜨면 좋을 텐데. 오, 하영민, 노승우, 박중빈, 이승우, 강경학 선수들이 나왔죠. 선수 가치 15만 6천. 아, 이거 다 합쳐서 그런가? 아니구나. 전체가 41만 6,900원. 오, 되게 많이 나온 것 같은데? 자, 레어 선수팩이 있고 엘리트 선수팩이 있는데 엘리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장. 역시 나온 것부터가 다르죠. 검은색 볼이 나오고요. 되게 화려하게 잘 꾸몄네요. 두산. 과연 2016년 4년 전이죠. 되게 화려하게 잘 나오는데? 오, 니포트. 오, 나쁘지 않아요. 좋아요. 좋습니다. 380만원? 아까 그 10몇만원짜리 그게 잘 뜬 게 아니었네요. 와, 이제 레어 선수팩이고요. 380이면은 150? 이게 제가 시세를 잘 모르니까 감탄할 수밖에 없는데, 자, 마지막 엘리트 갑니다. 아, 이번엔 SK 2013년도고요. 그래도 니포트 정도면 되게 잘 떴죠? 윤희상 선수 가격은 240만원. 야, 380만원이 엄청 잘 뜬 거네요. 와, 진짜 놀랐네요. 지금 선수를 팔 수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야, 뭐야, 3천? 아, 3만이구나.
어쨌든 네, 제가 이렇게 선수팩을 까봤는데 진짜 380 진짜 잘 떴죠. 보시면은 박민우 선수가 있고요. 투수 쪽 보시면은 니퍼트, 윤희상, 와 진짜 감탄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어쨌든 오늘 이렇게 떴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나름대로 잘 떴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